코로나가 종식되어 코로나, 코로나 이전의 상황으로 들어갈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우리 공단의 이천이십일 년 정보화 사업 추진 계획을 발표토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도로교통공단은 이천이십일 년도 추진 정보화 사업 순으로 하겠습니다. 첫째, 도로교통공단은입니다. 제목을 보시면 무슨 내용인지 아실 것으로 여겨집니다. 바로 우리 공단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먼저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저도 입사 전에는 도로교통공단이라는 곳이 있는지도 몰랐고 도로공사인가라는 오해도 했었습니다. 현재도 타 기관이나 기업체 분들을 만나서 도로교통공단이라고 말씀드리고 얘기를 하다 보면 도로공사 아니면 교통안전공단이라고 말씀들을 하는 것을 종종 듣습니다. 그럴 때면 우리 공단 브랜드 가치 향상을 위하여 저도, 저라도 열심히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보화 사업이라는 주제와는 상관없을 듯 하지만 먼저 우리 공단에 대해 간략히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공단은 천구백오십사 년 대한교통안전협회라는 이름으로 창립이 되었습니다. 설립 후 몇 번의 명칭 변경이 있었고 이천팔 년 현재의 도로교통공단이 되었습니다. 공단은 경찰청 산하기관으로 이천십일 년 경찰청 소속이던 운전면허 관리 시험단을 경찰청으로부터 이양받았습니다. 이때 조직 규모가 갑자기 두 배로 커지게 되었고 조직 내부적으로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현재 공단의 조직은 본부 포함, 위로, 죄송합니다. 공단의 조직은 본부 포함 전국 오십삼 개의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울 양재동 소재의 서울지부와 같은 지역본부 열세 개, 서울을 제외한 전국에 방송되는 티비엔 교통방송 열두 개, 그리고 스물일곱 개의 운전면허 시험장이 있습니다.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서울을 제외한 전국 교통방송이라고 했는데 서울은 왜 제외됐는지, 그렇다고 서울에는 교통방송을 안 하는지 의문이 드실 수도 있을 겁니다. 서울은 티비엔이 아닌 티비에스라는 라디오 방송이 있고 여기서 교통방송을 송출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참 비효율적인 기관 운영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천십오 년 십일월 공공기관 지방이전이라는 정부 정책에 따라 신당동에 소재하여 있던 공단 본부가 강원도 원주로 이전을 하게 되었고, 발표 자료상의 건물 사진이 현재의 원주공단 본부입니다. 저도 역시 원주 본부에 근무 중이며 안전한 도로교통의 중심, 배려하는 교통문화의 동반자라는 공단 비전 달성을 위하여 윤종기 이사장님 이하 전 직원이 불철주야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공단에서 과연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공단 주요 사역, 사업 업무는 다섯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교통안전사업, 교통안전교육, 교통방송, 운전면허, 그리고 교통안전에 관한 연구입니다. 먼저 교통안전사업은 교통신호에 관한 기술 운영 및 국가 도로교통사업 디비 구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통사고 잦은 곳 등의 도로교통 환경을 개선하고 교통안전시설과 음주 측정기 등에 관한 국제공인시험 및 교정을 하고 있습니다. 뒷부분에 공단 주요 홈페이지 사이트 소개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티에이에스, 티에이에이에스, 타스와 유티아이씨, 유틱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보시면 우리나라 전국의 씨씨티비를 통해 교통 상황을 실시간 파악할 수 있고 교통사고가 자주 나는 지점 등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바로 국가 도로교통사고 디비가 공단에 구축이 되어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두 번째로, 죄송합니다. 두 번째로 교통안전교육 분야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교통안전교육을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공단의 교육장에서 실시되는 교육뿐만 아니라 기관, 기업체, 단체 등의 외부 강의 교육도 진행하고 있으며 교통안전교육을 위한 교재 제작과 유익한 온라인 컨텐츠를 개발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주운전은 해서는 안 될 행위이지만 만약 음주운전을 하셔서 운전면허가 취소 또는 정지가 되셨다면 반드시 우리 공단에 특별교통안전교육을 받아야만 합니다.
셋째로 교통방송 사업입니다. 앞서 공단은 서울을 제외한 전국 열두 개 티비엔 라디오 교통방송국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어, 최양락 씨가 디제이로 교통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뿐만 아니라 재난방송, 공익방송도 송출하여 공공기관으로서의 국민 안전방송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운전면허 사업 분야는 제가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잘 아시리라 생각이 되지만, 일반적인 운전자 외에 장애인 등의 사회적 약자나 고령의 운전자 면허 관리를 위한 별도 센터가 운영되고 있으며, 올해 유월에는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티라는 삼 대 이동통신사와의 협력을 통하여 모바일로도 운전면허 확인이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서비스 초기 단계라 인천공항, 김포공항 출국 심사 시 신분증 대용으로 사용되는 등의 그 사용처가 제한적이나 서비스가 안정화되면 은행, 보험 등 다방면으로 서비스 사용처가 확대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교통연구 사업입니다. 공단에는 교통과학연구원이 있어서 도로교통 관련 법령 연구, 교통안전시설물이나 교통신호운용, 그리고 무인단속장비 관련 규격 개정 연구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한국판 뉴딜 정책과 발맞춰 최근에는 미래교통연구센터를 연구원 내에 신설하고 자율주행차, 초소형 전기차 등 새로운 교통수단에 대한 기본 연구 사업과 국가 알앤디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상 공단의 주요 사업에 관한 소개를 마치고 참고적으로 공단의 업무를 온라인으로 처리할 수 있는 주요 홈페이지를 발표 자료에 작성했습니다. 공단의 업무가 더 궁금하시다면 안내된 사이트에 접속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로교통공단이 무슨 일을 하는 곳인지 다소나마 지금의 설명으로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제 이번 온라인 설명의 본론인 이천이십일 년도에 공단에서 추진할 정보화 사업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단에서 추진할 총 서른여덟 개의 아이씨티 사업을 사업 성격별로 크게 네 개의 분야로 구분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첫째로 정보화 컨설팅 사업으로 세 개의 사업 사억 칠천만 원 예산으로 추진이 됩니다.
둘째, 정보 시스템 구축 사업으로 열두 개 사업 이십이억 칠천팔백만 원으로 추진되고, 셋째, 단순 아이씨티 장비 및 소프트웨어 구매 사업이 열여덟 개 이십팔억 삼천팔백만 원으로 추진됩니다. 넷째, 정보 시스템 유지보수 사업으로 다섯 개 사업 오십칠억 오천칠백만, 오백만 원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각 분야별 세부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화 컨설팅 사업입니다. 비대면, 아, 비, 비대면 디지털 전환 정보화 전략계획 수립 사업으로 추진 예산 삼억 오천, 삼 분기 발주 예정입니다. 사업 내용은 공단 대면 업무 중 비대면 업무로, 비대면 업무로 전환할 것과 비전자문서 처리 업무의 디지털 전환에 관한 마스터 플랜과 그 이행계획, 그리고 알에프피 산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참고적으로 공단에서는 올해 구월 과제 발굴을 위한 전사적 티에프를 구성하여 현재까지 스물여섯 개의 과제를 도출하고 검토 중에 있습니다. 그중 한 가지 과제에 관한 내용을 뒷부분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컨설팅 사업 두 번째로 기반시설 취약점 진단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이천십삼 년부터 매년 추진되어 온 계속 사업으로 운전면허 정보 시스템의 서버, 네트워크, 데이터베이스 등이 취약점을 진단하는, 점검하는 것으로 삼 분기 육천만 원의 예산으로 추진됩니다. 우리 공단의 운전면허 정보 시스템은 이천십이 년 국가 주요 통신 기반시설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개인정보 유노출 취약점 진단 사업입니다. 공단의 주요 업무에서 소개드렸듯이 공단에는 교육, 면허 등으로 인하여 대량의 개인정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통계는 아니지만 운전면허 관련 개인정보만 일억 육천만 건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개인정보를 보유 취급하기 때문에 항상 경영진 분들은 정보 시스템 운영 관리에 있어 정보 보호를 최우선으로 하고, 따라서 매년 개인정보에 대한 유출 및 노출에 관한 취약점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사업은 육천만 원의 예산으로 삼 분기에 추진될 예정이며, 앞서 설명드린 기반시설 취약점 진단 사업과 통합 발주할 수 있습니다. 이상 정보화 컨설팅 사업에 관한 설명을 마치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비대면 업무 발굴 과제 중 디지털 운전면허 실현에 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운전면허를 취득을 하려면 응시전 교육을 받고 학과시험, 기능시험, 도로주행시험에 응시 합격하여야만 면허증을 발급받습니다. 그리고 적성검사 주기가 되면 다시 운전면허증을 갱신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에 있어 상당 부분이 대면으로 그리고 비전자문서로 처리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비대면 디지털화하고 경찰청, 병무청, 국민건강보험, 그 외에 보험회사 등 외부기관, 기업과의 연계를 통한 국민에게 유용한 정보를 수집, 제공하고 더 나아가 무작위로 쌓여져 가는 데이터들을 빅데이터화하여 국가, 국민에게는 유익한, 해외에서도 사례를 찾아볼 수 없는 신규 서비스 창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단만이 가능한 업무 과제를 발굴하는 중이고, 발굴된 과제가 어떻게 정보화, 시스템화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아이에스피 컨설팅을 통하여 아이에스피 컨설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상 컨설팅 사업 설명을 마치고 정보 시스템 구축 사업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보 시스템 사업은 총 열두 개의 사업이 발주될 예정이며 실제 발주 시점에는 사업명과 추진 예산이 변경될 수 있는 점 참고 바랍니다. 더불어 내년도 예산 상황에 따라 추가적인 사업이 발주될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사업인 운전면허 장비 소프트웨어 통합관리 시스템 구축 사업입니다. 추진 예산 이억 이천, 이 분기 발주 예정입니다. 간단한 사업 내용을 설명드리자면 운전면허 시험장에서는 면허증 발급기, 도로주행 채점기, 영수필증 출력기 등 다양한 장비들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 장비들이 도입 시기에 따라 모델, 규격 등이 달라 장비 드라이버 등이 틀려 호환성도 부족하고 특히 윈도우 텐에서는 운영이 되지 않는 장비들도 있습니다. 이것들을 이번 사업에서 표준화시키고 장비들을 시스템으로 관리할 수 있는 통합관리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사업은 통합보안관제 시스템 고도화 사업으로 이 사업도 이천십삼 년부터 매년 계속되는 정보보호 사업입니다. 추진 예산은 사억 삼천, 삼 분기 발주 예정이며 보안관제와 정보보호를 위해 운영되는 보안 소프트웨어와 보안 장비 신규 도입 및 교체 사업입니다. 참고적으로 공단은 시스템 운영 관제센터와 정보보호 관제센터가 별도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사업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셋째, 검사 업무 관리 시스템 고도화 사업 일억 천칠백만 원 삼 분기 발주, 전국에 설치된 무인 단속 카메라 검사 결과를 통합 관리하는 시스템 고도화 사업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네 번째, 무인 과속 단속 장비 관리 시스템 고도화 사업입니다. 이억 오천삼백만 원 삼 분기 발주로 무인 단속 장비 정밀 검사 열네 대의 장비를 교체하는 사업이고 그 장비들을 관리하는 시스템을 구축한 고도화하는 사업입니다. 다음으로 기상정보 시스템 고도화 사업으로 이 사업은 기상청과, 기상청과의 협업 사업입니다. 여섯 번째로 고령운전자 교통안전교육 온라인 시스템 구축 사업으로 오천만 원 일 분기 발주 예정입니다. 일곱 번째로 첨단 교육장 시스템 구축 사업으로 오억 이천칠백만 원의 예산으로 삼 분, 삼 분기 발주 예정이며 특별교통안전교육장을 브이알 시스템 등으로 첨단화하는 사업입니다. 여덟 번째, 티비엔 라디오 방송 홈페이지 개편 사업으로 사업이며 아홉 번째, 운전면허 적성검사 대상 등 전자고지 사업으로 이억 원의 발송 예산으로 삼 분기 발주 예정입니다. 열 번째, 운전면허 학과시험 출제 시스템 고도화 사업이며 열한 번째, 아, 죄송합니다. 열한 번째, 교통 씨씨티비 로드링크 통합 연계 및 연계 소프트웨어 표준화 사업입니다. 정보 시스템 구축 사업 열두 번째로 티에스피에스 기능검사 시스템 고도화 사업으로 추진 예산 삼천만 원 일 분기 발주 사업입니다. 이상 정보 시스템 구축 사업 설명을 마치고 다음으로 아이씨티 장비 및 소프트웨어 구매 사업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씨티 장비 구매 사업으로 피씨 구매 십억 이 분기 조달 입찰 예정이며 삼 년 리스 계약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공단은 노후된 피씨를 교체하기 위해서 이천십구 년부터 오 년 단위, 내용연수에 맞춘 오 년 단위로 임차 계약을, 아, 리스 계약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노후된 웹 방화벽 교체와 운전면허 시-, 시험장에 설치된 노후 브이피엔 장비 스물한 식을 교체 진행합니다.
다음 통신망을 통한 정보 유출 차단을 위하여 지방조직에 설치된 무선 차단기 장비 설치 사업이 진행이 될 것이고, 티비엔 라디오 방송국 두 곳의 노후된 장비 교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운영 중인 면허증 발급기 등의 노후 장비를 교체합니다. 소프트웨어 구매 사업입니다. 사무용 피씨에서 사용되는 엠에스 제품과 아래 한글은 지에이에스 등과 같은 전사계약으로 진행이 되고, 백신 제품은 피씨용과 서버용이 각각 구매됩니다. 일반 사무 소프트웨어로는 오토캐드, 포토샵을 구매하고, 교통사고 분석을 위한 소프트웨어로 마디모, 피씨 크래시 등을 구매하게 됩니다. 이상 내년도 자-, 아이씨티 장비 및 소프트웨어 사업을 말씀드렸고, 마지막 사업 분야로 유지보수 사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보 시스템 유지보수 사업 첫 번째로 통합 유지관리 용역 사업입니다. 이 년 계약으로 현재 발주가 되어 있는 상태이며 발주 예산은 총 오십억 사천육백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도시교통 분석 소프트웨어 유지관리 용역 사업으로 일억 팔천육백만 원으로 발주가 되, 될 예정이며, 앞서 공단 주요 홈페이지 주소에서 타스 홈페이지 관련으로 프로그램을 유지관리하는 뿐만 아니라 신규 일부 신규 개발도 포함이 됩니다. 세 번째 사업으로 고령운전자 인지능력 자가진단 시스템 유지관리 사업으로 전국, 전국에 있는 고령운전자 교육장에 설치된 인지능력 자가진단 프로그램 운영관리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서울 양재동 소재의 공단 서울지부 내에 위치한 유티아이씨 센터 유지관리 용역 사업으로 사억 육천팔백만 원의 예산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이하 익명신고 시스템 유지관리 용역 사업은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도로교통공단에서 추진될 정보화 사업을 설명드렸습니다. 우리 공단은 현재 운전면허 적성검사 갱신 기간 연장 등으로 인해 수입 결손으로 대규모 정보 시스템 구축을 이천이십이 년도로 대부분 미뤄놓은 상황입니다. 이에 대한 준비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정보화 계획, 정보화 전략 계획을 수립할 예정이며 클라우드 서비스 도입, 빅데이터 통합 플랫폼 구축 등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나마 공단 소개와 추진 사업에 대한 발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모든 설명회 순서가 끝났습니다. 어, 저희 수요예보 설명회가 오늘, 그 올해, 어, 이번에 처음으로 온라인으로 개최됐습니다. 어, 어떻게 예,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어, 종식돼서, 어, 더 많은 분들을 모시고, 어, 더 즐거, 더 유용하고 또 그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설명회를 개최할 수 있는 날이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먼저 그 기관별 발표 정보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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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스더블유 아이티 점 오알 점 케이알에서 오늘 발표해 주신 분들의 모든 발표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또한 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각 기관별, 부처별, 어, 세부적인 발주 계획 등은 마찬가지로 스윗, 어, 소프트웨어 산업 정보, 종합정보 시스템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어, 저희 예상대로라면 오늘 저녁부터 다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소프트웨어 아이씨티 장비 정보보호 예정 수요예보 설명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내년 삼월 확정 수요예보 설명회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